이제 여러분들이 잘 아는 그 믿음의 장이 11장에 나오게 되는 거죠. 자, 11장 1, 2절 먼저 믿음의 정의부터 내립니다. 믿음은 뭐냐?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한번 보십시오. 그래서 먼저 믿음에 대해서 정의를 먼저 하는데, 먼저 믿음의 경주를 우리가 쭉 가고 있죠. 그리고 소망, 바로 더 나은 본향, 우리가 저 소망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모든 완주를 하기 위해서는 이제 믿음이 필요한데, 믿음이 뭐냐? 가지고 싶은 것을 이미 가지고 있는 거예요. 저 소망을 이미 내가 가지고 있는 상태, 마음으로, 그죠? 그리고 보이는 것 너머에 보이지 않는 것을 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보이지 않는 것은 뭐예요? 보이는 것은 뭐예요? 만물. 근데 이 만물은 뭘로 창조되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되었다고 히브리서 지금 1장 1, 2, 3절에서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 보이는 것을 통해서 보이지 않는 것을 보죠. 이 만물을 보면서 이걸 하나님 창조하셨다는 것을 보죠. 그렇게 볼 수 있는 게 믿음이라는 겁니다. 지금 당장 보이지 않아도, 지금 당장 고난과 박해, 어려움과 환난밖에 보이지 않아도 우리는 그 현상 너머에 이미 이 모든 것을 다 완성하시고 저 하늘에 있는 성소, 이 모든 것을 객관적 중심적 구원을 다 이루신 그 하나님의 그 역사하심, 그 약속, 맹세, 이 모든 것들을 우리는 이미 다 보면서 달려가는 사람들이 바로 믿음이라는 겁니다. 그 믿음이라는 건 다른 말로 하면 눈이죠. 눈. 잘 볼 수 있는 것. 남들이 보지 못하는 걸 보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끝내 믿음의 경주를 잘 싸워서 잘 해서 승리한 사람들의 명단이 11장 3절부터 40절까지 있습니다. 제가 이걸 아주 빠르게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절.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서 지금도 말하느니라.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느니라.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믿음으로 그가 이방의 땅에 있는 것 같이 약속의 땅을 거류하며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이삭 야곱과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으니 이는 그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음이라.
믿음으로 사라 자신도 나이가 많아 단산하였으나 잉태할 수 있는 힘을 얻었으니 이는 약속하신 이를 미쁘신 줄 알았습니다. 이러므로 죽은 자와 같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하늘의 허다한 별과 또 해변의 무수한 모래와 같이 많은 후손이 생육하였느니라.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을 때 그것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그들이 이같이 말하는 것은 자기들이 본향 찾는 자임을 나타냅니다. 그들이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다면 돌아갈 기회가 있었으리니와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였느니라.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이는 약속을 받은 자로 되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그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으라 하셨으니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믿음으로 이삭은 장차 있을 일에 대하여 야곱과 에게서 축복하였으며 믿음으로 야곱은 죽을 때 요셉의 각 아들들에게 축복하였고 그 지팡이 머리에 의지하여 경배하였으며 믿음으로 요셉은 임종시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떠날 것을 말하고 또 자기 뼈를 위하여 명하였으며 믿음으로 모세가 났을 때 그 부모가 아름다운 이임을 보고 석 달 동안 숨겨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아니하였으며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을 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많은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 주심을 바라봄이라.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왕의 노함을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보이지 않은 자를 보는 것 같이 하여 참았으며 믿음으로 유월절과 피 뿌린 예식을 정하였으니 이는 장자를 멸하는 자로 그들을 건드리지 않게 하려 한 것이며 믿음으로 그들은 홍해를 육지같이 건넜으나 애굽 사람들이 이것을 시험하다 빠져 죽었으며 믿음으로 7일 동안 여리고를 도니 성이 무너졌으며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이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아니하였도다. 내가 무슨 말을 더하리요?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 사무엘과 선지자들의 일을 말하면 내게 시간이 부족합니다. 그들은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며 의를 행하기도 하며 약속을 받기도 하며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고 불의 세력을 멸하기도 하고 칼날을 피하기도 하고 연약한 가운데 강하게 되기도 하며 전쟁에 용감하게 되어 이방 사람들의 진을 물리치기도 하며 여자들은 자기의 죽은 자들을 부활로 받아들이기도 하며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심한 고문을 받되 구차히 풀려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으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 채찍질뿐만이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도 받았으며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으니 이런 사람은 세상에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그들이 광야와 산과 동굴과 토굴에 유리하느니라. 이런 사람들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를 받았으나 약속된 것들을 받지 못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더 좋은 것을 예비하였은즉 우리가 아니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화면 한번 보십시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우리가 이런 사람들이 지금 눈에 안 보여서 우리 당장 눈에 보이는 박해 이런 것 때문에 우리가 힘들어하지만, 그런 눈을 들어서 보면 허다한 많은 우리의 선배, 믿음의 선배들이, 허다한 증인들이 있다. 너희들은 홀로 싸우고 있는 것이 아니다. 있으니 뭐 하라는 거예요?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끝까지 하고 믿음의 주 온전하게 하신 일 예수를 바라보자. 믿음은 뭐라고요? 보는 것. 예수를 하늘의 성소에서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응원하신 예수를 보는 것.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니라. 자, 그런데 이제 이 양반들이 지금 하나님께서 확 구원을 해줬으면 좋겠지만 지금 박해 가운데 있고 시련 가운데 있고 어려움 가운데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생각이 들 수 있는 거예요. 왜 우리 이렇게 해결해 주지 않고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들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왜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는가? 이제 그런 생각이 들 수 있잖아요. 그래서 3절에서 이렇게 4절에서 4절부터 이렇게 3절 봅시다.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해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일을 생각하라. 자, 4절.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하지 아니하고 또 아들들에게 권하는 것 같이 너희에게 권면하신 말씀도 잊었도다. 일렀을 때 내 아들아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며 내 아들아 그의 꾸지람 받을 때 낙심하지 말라. 주께서 그 사랑하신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하심이라 하였으니 너희가 참으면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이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려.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니라. 그래서 먼저 그들에게 있는 어떤 어려움, 고난 이런 것들은 너희들이 아들이기 때문에 주는 것이고, 또 특별히 여기에서는 징계, 특별히 좀 꾸지람 이런 표현들이 나오는데 아마 1장부터 11장까지 해서 설교적인 문체로 하면서 이 히브리서 저자가 아주 그냥 아주 무서운 말씀들을 막 쏟아냈잖아요. 너희들이 돌아가면 구원을 받지 못할 것이다. 심판을 당할 것이다. 막 그러면서 엄청난 그런 강한 말씀들을 쏟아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염두에 두는 것 같기도 하고, 여러 가지 어쨌든 너희들의 고난, 꾸지람, 징계, 어려움들이 있는데 다 너희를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것이다. 9절. 또 우리 육신의 아버지가 우리를 징계하여도 공경하였거늘 하물며 영의 아버지께 더욱 복종하며 살려 하지 않겠느냐. 그들은 잠시 자기의 뜻대로 우리를 징계하였거니와 오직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시느니라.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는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결국 그러한 징계, 고난 그런 것들을 인내했을 때 얻게 되는 어떤 긍정적인 열매들을 얘기를 합니다. 12절. 그러므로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고 너희 발을 위하여 곧은 길을 만들어 저는 자리로 다시 하여금 어그러지지 않고 고침을 받게 하라. 그래서 너희들이 삐뚤게 가지 말고 다리에 힘을 주고 다시 벌떡 일어나서 이제 달려가라는 겁니다. 그 앞에 얘기를 했던 그 사람들처럼. 그리고 이 달려갈 때 우리 스타디움에서 먼저 응원하는 관중석들이 있었어요. 그건 아까 11장에서 쭉 얘기했던 호명했던 사람들이고, 이제 함께 이 트랙을 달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게 14절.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모든 함께 달리는 사람들에게 평화롭게 거룩함을 지키면서 함께 달려가라는 거예요. 15절. 너희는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없도록 하고 또 쓴뿌리가 나서 괴롭게 하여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더럽게 되지 않게 하며 거룩함을 잘 지켜라, 이 말입니다. 음행하는 자와 혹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부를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없도록 살피라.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그가 그 후에 축복을 이어받으려고 눈물을 흘리며 구하되 버린 바가 되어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하였느니라. 그래서 이미 받고 있는 너희의 그 중요한 구원, 그 소중한 구원들을, 그 계시들을, 말씀들을 너희들이 아주 경히 여겨서 잃어버리지 않도록 조심하라. 그렇게 또 경계를 합니다. 자, 2장 이제 12장 18절부터 29절까지 이제 우리가 지금 어떤 나라에 속해 있는가. 그래서 결국 우리는 지금 눈에 보이진 않지만 이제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어서 지금 새로운 나라, 새로운 그 더 좋은 대제사장 영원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중보자가 되시고 또 우리의 왕이 되셔서 우리를 통치하고 다스리고 계시는데, 이 나라가 어떤 나라냐? 우리가 속해 있는 나라가 어떤 나라냐? 그 나라의 영광과 단단함을 보여줍니다. 자, 18절. 너희는 만질 수 있고 불이 붙는 산과 침침함과 흑암과 폭풍과 나팔 소리와 말하는 소리가 있는 곳에 이른 것이 아니라 그 소리를 듣는 자들은 더 말씀하지 아니하시기를 구하였으니, 막 소리가 너무 이 시내산 아래 지금 있는 걸 얘기해, 옛날 옛 시대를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시내산 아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말씀 들을 때 막 도저히 들을 수가 없는, 막 감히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그런 게 있잖아요. 옛 시대. 20절. 이는 짐승이라도 그 산에 들어가면 돌로 침을 당하리라 하신 바 명령을 그들이 견디지 못함이라. 그 보이는 바가 이렇듯 무섭기로 모세도 이르되 내가 심히 두렵고 떨린다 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이른 곳은 시온산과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인 하늘의 예루살렘. 그러니까 21절까지 이 무섭고 엄중한 그리고 무겁고 두려운 그 그림들은 뭐에 대한 얘기예요? 그 옛시대, 옛날 시대 그 얘기를 했던 거고, 22절부터는 그 돌 성전 예루살렘이 아니라 이제 하늘 성전 예루살렘, 이제 예수님이 주인이 되셔서 다스리는 그 나라. 그게 이제 전혀 다른 대조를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도성인 하늘의 예루살렘과 천만 천사와 하늘에 기록된 장자들의 모임과 교회와 만민의 심판자이신 하나님과 및 온전하게 된 의인의 영들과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와 및 아벨의 피보다 더 나은 것을 말하는 뿌린 피니라.
그리고 우리는 동물의 피가 아니라 이제 예수의 피로 나아가는 이 새로운 시대. 너희는 삼가 말씀하신 이를 거역하지 말라. 땅에서 경고하신 이를 거역한 그들이 피하지 못하였거든 하물며 하늘로부터 경고하신 이를 배반하는 우리일까 보냐. 그때는 그 소리가 땅을 진동하였거니와 이제는 약속하여 이르되 내가 또 한 번 땅만 아니라 하늘도 진동하리라 하셨느니라. 이 또 한 번이라 하심은 진동하지 아니한 것을 용존하게 하기 위하여 진동할 것들 곧 만드신 것들이 진동될 것을 나타내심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은즉 은혜를 받자. 이로 말미암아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길지니 우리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심이라. 그래서 이 지금 종말론적 그림을 가지고 오면서, 그래서 우리가 지금 현재도 그 보혈, 예수의 보혈을 의지해서 우리가 하늘의 예루살렘과 천만 천사와 함께 그 나라에 속해 있는데, 근데 그 속해 있는 나라가 다시 이 땅 가운데 오게 될 그 새하늘과 새 땅. 그러니까 출애굽에 했을 때 그 시내산 아래에 경험했던 그 진동보다 훨씬 더 이 큰 진동이 임하게 되면서 새하늘과 새 땅을 위한 진동이 있게 될 것이다. 그러면 우리는 그 나라를 바라보면서 우리는 기쁘게 하나님을 예배하자. 자, 이제 그렇게 완성될 나라를 보면서 이제 예배자로 살 것에 대한 권면을 했습니다. 지금 이제 마지막으로 실천적 권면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13장 1절에서 9절까지는 공동체에 대한 권면입니다. 13장 1절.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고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이로써 부지 중에 천사들을 대접한 이들이 있었느니라. 너희도 함께 갇힌 것 같이 갇힌 자를 생각하고 너희도 몸을 가졌은즉 학대받는 자를 생각하라. 여기서 갇힌 자는 감옥에 갇힌 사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일반적인 죄짓고 감옥에 갇힌 사람들 얘기하는 게 아니고 박해받고 그 복음 때문에 갇힌 사람들 얘기를 하는 겁니다. 모든 사람은 결혼을 귀히 여기고 침소를 더럽히지 않게 하라. 음행하는 자들과 간음하는 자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리라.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는 족한 줄로 알라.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담대히 말하되 주는 나를 돕는 이시니 내가 무서워하지 아니하겠노라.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하노라. 하나님의 말씀을 너희에게 일러주고 너희를 인도하던 자들을 생각하며 그들의 행실의 결말을 주의하여 보고 그들의 믿음을 본받으라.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여러 가지 다른 교훈에 끌리지 말라. 마음은 은혜로서 굳게 함이 아름답고 음식으로서 할 것이 아니니 음식으로 말미암아 행한 자는 유익을 얻지 못하였느니라. 그래서 계속 몇 가지 쭉 나열하면서 지금 구체적 권면을 하고 있는 거예요. 거짓 교훈에 대해서도 권면을 하고 경건함에 대한, 거룩함에 대한 또 권면도 하고, 그리고 쭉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10절은 이제 하이라이트가 되는 부분입니다. 이제 지금 현재 이 독자들은 고난 중에 있었던 사람들이죠. 그래서 이 10절에서 16절까지는 다시 고난의 주제로 돌아가면서 여러분, 예수님께서 성문 안에서 십자가 못 박혀 돌아가신 게 아니라 성문 밖으로 나가서 골고다 동산 위로 올라가셔서 거기서 십자가 못 박혀 돌아가셨죠. 그걸 이제 가져다가 우리도 성문 밖으로 나가서 예수님과 함께 고난을 당하자. 뭐 이런 얘기를 하면 예수님의 고난에 참여하자. 그런 얘기를 지금 10절에서 19절까지 하려고 합니다. 자, 읽어보겠습니다. 우리에게 제단이 있는데 장막에서 섬기는 자들은 그 제단에서 먹을 권한이 없나니 이는 죄를 위한 짐승의 피는 대제사장이 가지고 성소에 들어가고 그 육체는 영문 밖에서 불사름이라. 그러므로 예수도 자기 피로서 백성을 거룩하게 하려고 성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셨느니라. 그래서 마치 제물이 되신 예수께서 그 온전한 제물을 되시기 위한 그 비유적인 어떤 그런 적용으로 지금 예수님께서 성문 밖으로 나가서 십자가 못 박혀 돌아가셨다. 제물이 되셨다. 뭐 그런 어떤 비유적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13절. 그런즉 우리도 그의 치욕을 짊어지고 영문 밖으로 그에게 날아가자. 여기 영문 밖에 있는 그는 누구예요? 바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이죠. 결국 이 말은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께 나아가자, 이제 그런 얘기가 되는 거예요. 14절. 우리가 여기에는 영구한 도성이 없으므로 장차할 곳을 찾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이 같은 제사는 뭐예요? 고난에 동참하고 그리고 서로를 돌보는 그런 삶의 제사, 이런 삶의 제사를 기뻐하느니라. 그리고 이제 지도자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그들은 너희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자신들이 청산할 자인 것 같이 하느니라. 그들로 하여금 즐거움으로 이것을 하게 하고 근심으로 하게 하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유익이 없느니라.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우리가 모든 일에 선하게 행하려 함으로 우리에게 선한 양심이 있는 줄을 확신하노니 내가 더 속히 너희에게 돌아가기 위하여 너희가 기도하기를 더욱 원하노라. 자, 마지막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안과 축도. 양들의 큰 목자이신 우리 주 예수를 영원한 언약의 피로 죽은 자 가운데서 이끌어내신 평강의 하나님이 모든 일에 너희를 온전하게 하사 자기 뜻을 행하게 하시고 그 앞에 즐거운 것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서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영광이 그에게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권면의 말을 용납하라. 내가 간단히 너희에게 간단히 썼다니 지금 13장을 써놓고 우리 형제 디모데가 놓인 것을 너희가 알라. 그가 속히 오면 내가 그와 함께 가서 너희를 보리라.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과 및 모든 성도들에게 문안하라. 이탈리아에서 온 자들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은혜가 너희 모든 사람에게 있을지어다. 아멘.